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 일단 여기 세 마리는 너무 어미 젖을 잘 먹거든요. 근데 이 아이가 지금 보니까 좀 약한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초유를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애가 어, 맨 마지막에 재왕절개로 어, 꺼낸 아이인데, 지금 다른 아이들은 막 어미 젖 먹는다고 정신이 없는데 얘는 안 그래요. 혼자 안 먹고 있길래 내가 꺼내봤어요. 음, 먹을 의욕이 없어요. 전에도 잘못된 아이가 이랬는데, 아, 여기 이렇게 초유가 있거든요. 네, 제가 초유를 따로 먹이겠습니다.
먹네.
예, 지금 어미 젖을 안 먹어서 그래서 제가 지금 초유를 한번 먹여보고 있습니다. 예, 목으로 삼키는지 안 삼키는지 테스트 겸. 예, 이거 초유를 먹으면은 얘가 살 거고, 네, 지금 혼자 안 먹길래 걱정이 돼갖고 초유를 먹이고 있습니다.
목으로 삼키는 것 같아요.
네.
예. 그러면 살 거고, 전에, 어, 전에 그 이틀 만에 잘못된 고양이가 있었어요. 그 고양이는 아예 이 초유도 안 먹어가지고 그때 잘못했었거든요. 음, 빨아먹는 것 같아요. 그죠?
그렇죠. 잘 빨아먹네요.
어,
아이고, 앞발도 움직이네요.
꾹꾹이?
예.
얼굴 좀 비춰보세요.
꾹꾹이 하네요.
이것도 추억 영상으로 남겨야 돼요. 아이고, 꾹꾹이 하네. 이거 먹자 먹자. 먹어야 산다, 먹어야.
엄마 저 찌찌만 젖만 잘 찾으면 먹겠어요.
얼굴, 얼굴, 얼굴 쪽으로 좀 대봐요, 형. 아니, 요, 저 얼굴 보고로. 응.
엄마 닮았네. 근데 우리 애들이 태어날 때마다 전부 다 코에 검은 점 찍혀 나오네.
<laughs> 왜 그럴까?
세롬이가 그래서 그래요.
어, 이거 싫어? 잠시만. 여기가 여러분, 요거 초유가 타면서 약간 앞에가 막힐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줘야 됩니다. 제발 먹고 튼튼하게 자라라. 아프지 말고.
잘 먹네요. 엄마, 엄마 찌찌 찾아주세요. 지금 세롬이 찾고 있어요.
응, 어, 빨란다 빨란다. 이거 찍으세요. 어, 잘 먹네. 아이, 살겠다.
오토바이 타고 와서 멀미 나서 그럴 수도 있다니까요.
그래서 다리 꾹꾹이 하는 거 좀 <laughs> 해보세요. 찍어보세요.
잘 먹네요. 이제 끕니다.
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